했던 날들은 또 까맣게 잊혀지잖아요. 우리의 삶도 어, 지금은 비록 좀 추울지라도 네, 다가올 기적 같은 봄을 기다리면서 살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힘을 주고 싶은 마음에 이 곡을 마지막으로 정하게 됐고요. 아, 그리고 오늘 끝나고 어, 그 인사 시간이 있어서요. 여러분들 가실 때 제가 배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저기 서 있을 거고 어, 가시면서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이렇게 하면서 네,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짧게 인사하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뵐 수, 어, 꼭 뵐 필요는 없어요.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. 집에 빨리 가셔야 되는 분들 계시니까 빨리 가실 분들은 이쪽으로 나가시면 아마 편, 편할 거예요. 네, 서로 얼굴, 얼굴, 얼굴 안 보고 불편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. <laughs> 네, 그렇게 어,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어, 공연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저는 네, 여러분들 정말 다 한 명 한 명 기억하고 싶을 만큼 오늘이 너무 특별한 날이라서 아, 다시 한번 너무 감사했습니다. 마지막 곡 봄의 기적 전해드리면서 네.